아, 누나가 정말 용훈이 팬이신데, 아니 제가 정말 참교육을 한번 해도 이해를 하겠습니까? 아니 이게 내가 봤을 때 가야 돼요. 이? 어디를 가야 하냐? 야, 정신병원 가야 돼. 어? 그냥 눈만 뜨면 술이야. 어? 이거를 못 먹으면 말을 못 해요.
알코올 한 잔 줘요.
어? 조용훈의 족같은 거 딱 한 가지만 말해봐. 딱 한 자로 끝날 거야. 애자로. 뭐야? 뭐가 문제야?
술이죠, 술.
술이지. 뒤져야지. 이 새끼 사람 아니야. 이 새끼 수장감 아니야.
형님.
당분간 니기들 한 일주일씩 쉬어. 니기의 소중함을 몰라. 야, 일단 너 어디냐? 부천이냐?
네, 형님.
야, 네드 호텔로 와봐 일단. 빨리 와봐라.
예, 형님, 예.
이 씨발놈 진짜로. 어? 이거 술이 병신이에요 진짜로. 아! 나 조영훈이야! 병신 새끼가 이거로 뜨니까 이걸 못 먹으면 헬렐레 해갖고 어리버리하고 말을 못해. 어? 그냥 와! 아! 아! 뭐 도도공주 도도공주 병신 새끼 진짜로.